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어젯밤 마지막 TV토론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2시간 정도 걸렸던 TV토론에서 마지막 9분간의 윤석열 후보 주도권 토론에서 거의 이재명 후보의 정체를 다 드러냈습니다. 그동안 국민들이 잘 몰랐던 이 조카 살인사건의 변호에서 심신미약 등을 들었다는 그 정말 명쾌한 질문, 사람들은 아우 정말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 놀랐을 겁니다. 이 말고도 대장동, 친형, 이 강제 입원 의혹, 이런 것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TV토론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기사가 송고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가 특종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강남에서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일화가 될 것 같다는 기사가 송고됐습니다. 심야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단일화에 잠정 합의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전격적으로 윤석열, 안철수 두 사람이 국회 소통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단일화 확정을 선언했습니다. 정말 드라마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단일화가 됐습니다. 안철수의 이름을 빼고 윤석열, 심상정, 이재명, 김동연도 이제 사퇴했습니다. 자, 이 세 사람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방금 전 중앙일보가 윤석열로 단일화된 것을 가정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압승입니다. 압승. 자, 방금 전 들어온 중앙일보의 단일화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이제 안심하고 이번 대통령 선거를 즐기면 되겠습니다. 다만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이 내일 모레 사전투표에는 안철수 후보가 사퇴로 찍힙니다. 반면 3월 9일 당일 투표에는 이미 투표용지가 인쇄됐기 때문에 사퇴라는 것은 찍히지 않습니다. 다만 투표소 앞에 안철수 후보가 사퇴했다는 것을 알리는 그런 공보가 아마 있을 겁니다. 어쨌거나 안철수 후보가 사퇴하면 윤석열은 얼마 정도 큰 격차로 이재명 후보를 앞지를까? 그 조사가 나왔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를 성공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전격 사퇴하고 윤석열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로 단일화될 경우 여론조사는 결과는 어떨까요? 이건 마지막 여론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는 여론조사는 공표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선거법이 그렇습니다. 자, 그랬더니 윤석열 47.4%, 이재명 41.5%로 나왔습니다. 오차범위 밖에서 압승을 한다는 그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47.4, 이재명 41.5입니다. 중앙일보가 여론조사업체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해 지난달 28일부터 이달 2일까지 전국의 만 18세 이상 남녀 2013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여론조사입니다. 2000명이 넘는 큰 규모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한 뒤 야권 단일 후보로 나섰을 경우 윤석열 47.4, 이재명 41.5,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2.2% 바뀐 5.9%포인트로 크게 앞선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대별로는 40대와 50대를 제외한 전 세대에서, 지역별로는 광주 전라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윤석열 후보가 앞섰습니다. 아우, 경사입니다. 경사. 자, 이걸 보면 이제 홍준표 의원 말 맞다나 이제 완승, 좀 안심하고 이번 선거를 지켜볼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단일화를 하지 않고 안철수 후보가 나왔다면 어떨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참고로 말씀드리면 윤석열 43.7, 이재명 40.4, 오차범위 내인 3.3%포인트 차이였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8.1, 심상정은 더 밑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면 이 단일화 효과가 산술적으로는 2.6%포인트로 계산이 됩니다. 그런데 다만 이 조사에서 재밌는 게 그겁니다. 단일화 이전 안철수 후보의 지지층 가운데 이재명 후보로 옮겨간 비율이 31.2%, 윤석열 후보 지지로 옮겨간 응답자 29.2%보다 2%포인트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안철수 후보 하면 단순히 자유우파 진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지지층 가운데 이재명 후보로 간 사람이 31.2%로 윤석열 29.2보다 더 많았다는 겁니다. 8.5%는 심상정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이 윤석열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이재명을 오차범위 밖으로 크게 앞선다는 겁니다.
자, 이번 조사 결과만 보면 야권 단일 후보 효과는 안철수 후보 지지층이 직접 윤석열 후보로 이동하는 것보다는 기타 후보 지지층이나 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부동층이 윤석열로 쏠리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분명한 것은 안철수 후보 지지층은 이재명한테 더 많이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타 후보 지지층의 41.1%가 윤석열한테 간 겁니다. 10.0%만이 이재명 후보한테 이동했습니다. 이걸 보면 분명한 것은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되는 걸 보고 중도층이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철수를 지지하지 않던 사람, 응? 부동층이나 이런 사람 또는 중도에 있던 사람들이 아, 윤석열이 대표다, 안철수 윤석열 품에 안겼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이 조사는 상당히 유의미합니다. 이게 이제 시간이 6일 남았습니다. 마지막 여론조사입니다. 공표할 수 있는 마지막 여론조사. 중앙일보 이 조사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큰 차이로 이기고 있다는 것은 정말 상징적인 겁니다. 자, 이 기타 후보 지지층이나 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부동층이 윤석열 후보로 쏠리고 있습니다. 자, 이 조사를 보면 이제 안철수 후보는 이름을 뺍니다. 이제 사퇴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여론조사를 공표할 수가 없으니 어떡하겠습니까? 아무튼 상당히 절묘한 타이밍에 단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내일 모레가 사전투표입니다. 자, 이제 이재명 캠프는 지금 속으로 부글부글 끓을 겁니다. 이제 공표도 안 되는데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단일화를 가정한 결과는 윤석열의 압승입니다. 정말 기쁜 일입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